매주 월요일 이 시간 일상생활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과 그에 따른 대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생활안전 삼육오, 오늘은 안전보건공단 부산지역본부의 문화서비스부 진찬호 부장과 함께 제조업의 산업재해 현황과 안전수칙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부산 지역의 산업재해 현황과 그중에서도 이제 제조업, 산재 발생 현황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네요.
예, 작년 기준으로 전국 평균 재해율은 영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네.
부산 지역은 영 점 오이 퍼센트로 다소 높은 수준인데, 어, 부산 지역 제조업의 경우 영 점 팔 퍼센트로 전업종 재해율보다 높은 수준입니다.
음.
그러나 지난 오 년간 부산 지역 제, 제조업, 어, 재해율 추세를 살펴보면 이천십일 년 일 점 이사 퍼센트였던 재해율이 작년에 영 점 팔 퍼센트로 감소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네.
이는 부산 지역 근로자와 사업주, 시민, 언론, 지자체와 모든 단체의 노력이라고 생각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네. 평균보다는 다소 높지만 그래도 이제 줄어들고 있는 추세니까요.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렇다면 제조업에서 자주 발생하는 산업재해의 유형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예. 그 제조업 같은, 어, 공장에서는 기계나 설비 등에 의한 끼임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아, 네.
작년 부산 지역, 어, 제조 현장에서 천팔백여 명이 다치거나 사망했는데 그중에 오백칠십여 명이 끼임 사고로 어, 약 한 수치로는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치입니다.
네. 네네.
또한, 어, 제조업 그 사망사고 다발 유형 탑쓰리를 살펴보면 정비 작업 중 기계의 끼임, 기계차 등 하역 운반 기계의, 어, 부딪힘, 용접 작업 중 화재 폭발 등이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역시 이 사망 사고를 유발하는 사고 역시 기계 끼임 사고가 많습니다. 어, 사고 사망 다발 유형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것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어떤 것이 있다고 생각하시는지요?
먼저 기계 정비 점검 작업 중 끼임으로 인한 사망사고 예방을 위해 정비 점검 작업 전에 해당 기계를 반드시 정지시킨 후 기동장치에 잠금장치를 하고 열쇠는 별도로 관리해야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운전 정지 시 다른 근로자가 기계를 작동하지 못하도록 조작금지 표지판을 반드시 설치하여야 합니다.
맞습니다. 네.
기계차 등에 의한 부딪힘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지게차는 반드시 유자격자가 운전하고 근로자는 지게차 주변 일 미터 이내에 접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용접 작업 중 화재 폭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용접 작업은 유자격자가 안전작업 허가를 받고 실시하고 용접 작업 전 주변 인화성 물질을 제거하여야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조업에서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안전수칙을 다시 한번 좀 정리해 주신다면은요.
어, 예. 어, 제조 현장의 그 사망사고는 대부분 작업 전 간단한 안전점검으로 예방이 가능합니다.
네.
산업재해는 하인리가 말한 일 대 이십구 대 삼백의 법칙처럼 대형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는 그와 관련된 수많은 경미한 사고와 사고의 징후들이 존재합니다. 문제는 어떻게 사고로 이어지지 않도록 현장의 위험을 관리하느냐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해법은 작업 시작 전 안전점검을 일상화하는 것입니다. 현장의 근로자는 매일매일 일을 시작하기 전에 해당 작업이나 공정의 위험 요인은 없는지, 기계 장비 등의 작동 상태는 정상인지, 보호구는 제대로 기능을 발휘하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네.
우리 공단에서도 산업 현장의 작업 시작 전 안전점검 등 기본적인 안전수칙을 지키는 풍토를 정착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현장의 근로자와 사업주가 일하기 전 안전점검을 모든 작업의 출발점으로 생각하고 실천한다면 산업재해는 반드시 예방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네, 지금 많은 노력을 기울인다고 하셨는데요. 자, 그렇다면 안전보건공단에서는 제조업 산업재해 감소를 위해서 현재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시는지 구체적으로 좀 알려주시죠.
아, 예. 우리 공단에서는 제조업 재해율 예방을 위해 어, 산재 취약군별 맞춤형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네.
고위험 업종 또는 기계설비 설치 전에 근원적 안전성 확보를 위한 제조업 위해 위험 방지 계획서 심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업장을 방문하여 산업재해 재발 방지를 위한 기술 지도를 실시하고 화학물질 취급사업장 대응 화재 폭발 사고 예방을 위한 컨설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소규모 사업장에 대해서는 재정 지원을 통한 안전한 일터 조성을 위해 필요한 산업재해 예방시설 보조금 및 융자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사업장에 스스로 안전관리 체계를 구축하도록 하기 위해 위험성 평가 체계 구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모기업에 비해 상대적으로 산재에 취약한 협력업체의 안전보건관리 능력을 배양시키기 위해 모기업 주도의 안전보건공생협력 프로그램 수행, 어, 수립 시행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다양한 사업을 통해서 산업재해 예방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데요. 최근 또 협력업체에서 그 큰 사고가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대책 수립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모기업이 협력업체의 안전보건관리를 지원한다는 점에서 이제 공생협력 프로그램의 의미가 큰 것 같은데요. 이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해 주신다면은요.
네, 어, 대기업의 하청을 받는 중소협력업체 대부분은 경제적 여력이 부족하고 안전보건 정보나 인력이 부족해 체계적인 안전관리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예, 따라서 공단에서 공생협력 프로그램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모기업이 협력업체의 유해 위험 요인을 개선하도록 유도하고 평가를 통해 우수사업장에 대해서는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올해는 모기업 사내 협력업체뿐만 아니라 사내, 사외 협력업체에 대해서도 참여할 수 있는 범위를 확대하였습니다. 협력업체 근로자의 안전보건 활동을 지원하는 다양한 정책과 사업이 산업 현장에 정착된다면 위험의 외조화에 따른 협력업체 재해예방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오늘 방송에 출연하셨으니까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제조업 근로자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공지사항이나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산업 안전 문제는 정부나 공단 등 공공기관의 몫이 아닙니다. 현장에서 일하는 근로자에서부터 사업주, 시민단체, 학계 등 우리 사회 구성원 모두가 인식을 함께하고 공동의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안전은 우리 사회가 함께 해결해야 할 공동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터에서 안전보건을 확보하기 위해 두 가지만 당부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안전의 핵심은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최근 들어 추락, 어, 유해물질 중독 사고 등이 되풀이되어 악순환하는
네.
원인은 우리가 안전을 배우기만 할 뿐 익히는 것을 게을리하기 때문입니다.
네.
공자님도 진정한 군자는 아는 만큼 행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안전수칙을 잘 익혀서 실천하는 예방문화가 사업장에 하루빨리 정착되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안전실천의 첫걸음은 정리정돈입니다. 일의 효율성을 높이고 사고 위험을 줄여서 재해를 예방하자는 것입니다. 정리정돈 등 안전실천을 통하여 부산지역 근로자의 어, 무재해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생활안전 삼육오에서는 안전보건공단 부산지역본부의 문화서비스부 진찬호 부장과 함께 여러 가지 안전수칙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